안녕하세요. 오늘 열왕기하 삼 장인데 기도하고 읽어볼게요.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읽을 가운데 주님 우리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인생 가운데 주님이 뜻 따라갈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읽어보겠습니다. 유다의 <coughs> 여호사밧 왕 <coughs> 죄송합니다. 열여덟째 해에 아합의 아들 여호람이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을 열두 해 동안 다스리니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그의 부모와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그의 아버지가 만든 바알의 주상을 없이 하였음이라. 그러나 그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를 따라 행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모압의 왕 메사는 양을 치는 자라 새끼 양 십만 마리의 털과 숫양 십만 마리의 털을 이스라엘 왕에게 바치더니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 왕이 이스라엘 왕을 배반한지라. 그때 여호람 왕이 사마리아에서 나가 온 이스라엘을 둘러보고 또 가서 유다의 왕 여호사밧에게 사신을 보내 이르되 모압 왕이 나를 배반하였으니 당신은 나와 함께 가서 모압을 치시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올라가리이다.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같고 내 말들도 당신의 말들과 같으니이다 하는지라. 여호람이 이르되 우리가 어느 길로 <coughs> 올라가리이까? 그가 대답하되 에돔 광야길로 니이다 하니라. <laughs> 죄송합니다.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과 에돔 왕이 가더니 길을 둘러 간지 칠 일에 군사와 따라가는 가축을 먹일 물이 없는지라. 이스라엘 왕이 이르되 슬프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는도다 하니 여호사밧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없느냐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의 신하들 중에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전에 엘리야의 손에 물을 붓던 사밧의 아들 엘리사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여호사밧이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있도다 하는지라. 이에 이스라엘 왕과 여호사밧과 에돔 왕이 그에게로 내려가니라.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의 부친의 선지자들과 아 당신의 모친 선지자들에게 가소서 하니 이스라엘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 그 앞에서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이다. 이제 내게로 거문고 탈 자를 불러오소서 하니라. 거문고 타는 자가 거문고를 탈 때에 여호와의 손이 엘리사 위에 있더니 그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마시리이다 하셨나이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넘기시리니 당신들이 모든 견고한 성읍과 모든 아름다운 성읍을 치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모든 샘을 메우고 돌로 모든 좋은 밭을 헐리이다 하더니 아침이 되어 소제 드릴 때 물이 에돔 쪽에서부터 흘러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모압의 모든 사람은 왕들이 올라와서 자기를 치려 한담을 듣고 갑옷 입을 만한 자로부터 그 이상이 다 모여 그 경계에 서 있더라. 아침에 모압 사람이 일찍 일어나서 해가 물에 비침으로 맞은편 물이 붉어 피와 같음을 보고 이르되 이는 피라. 틀림없이 저 왕들이 싸워 서로 죽인 것이로다. 모압 사람들아, 이제 노략하러 가자 하고 이스라엘 진에 이르니 이스라엘 사람이 일어나 모압 사람을 쳐서 그들 앞에서 도망하게 하고 그 지경에 들어가며 모압 사람을 치고 그 성읍들을 쳐서 헐고 각기 돌을 던져 모든 좋은 밭에 가득하게 하고 모든 샘을 메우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길 하레셋의 돌들은 남기고 물매꾼이 두루다니며 치니라. 모압 왕이 전세가 극렬하여 당하기 어려움을 보고 칼찬 군사 칠백 명을 거느리고 돌파하여 지나서 에돔 왕에게로 가고자 하되 가지 못하고 이에 자기 왕위를 이어 왕이 될 맏아들을 데려와 성 안에서 번제를 드린지라. 이스라엘에게 크게 경노함이 임하매 그들이 떠나 각기 고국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예, 그 아합도 그렇고 아합의 아들 여호람도 그렇고 배가 고팠을 때 주님을 찾습니다. 여호람은 목이 말랐을 때, 아람은 전쟁이 왔을 때인데 그때 주님 참 신실하게 대답하세요. 물 주시면 물 주시고 전쟁에 승리하면 승리하게 하시고. 그래도 참 이거 제가 여호람 뭐 좋은 인물은 아니지만 칭찬해주고 싶은 게 묻기라도 하잖아요. 묻기라도. 묻고 기도하기라도 하잖아요. 이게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왜냐면 정말 악한 사람 묻지도 않고 기도하지도 않습니다. 어려울 때일수록 길이 막막할수록 묻고 기도해야 되는데 자기 마음이 분주해서 그러지 못하는 거죠. 남 얘기가 아니고 제 얘기 같습니다. 지금 어, 교회 개척하는 것 때문에 이런저런 뭐 어려움이 좀 있는데 어, 막 화가 나더라고요. 근데 오늘 본문 봐도 그러니까 물어야 돼요. 묻고 기도해야 돼요. 그냥 침대에 누워서 뒹굴뒹굴한다 몸이 풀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묻고 기도해야 문제가 풀립니다. 여러분들도 이 지혜를 얻고 주님 앞에 묻고 지혜, 묻고 답을 얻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여호람에게도 신실하셨고 아합에게도 신실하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은 신실하신 분을 믿습니다. 우리 삶과 여러 문제들을 주 앞에 내려놓고 묻사오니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내일 봅시다.